근데 그게 어디에 가서 알 수 있느냐 하면 보통 일반인들이 어퍼 블로우로 치면 뒷땅이 맞거나 top ball이 자꾸 맞는데 어니 엘스는 오래 쳤고 잘 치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런데 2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하면 타이거 우즈는 divot이 이만한 게 나가요. 이 공을 치고 난 다음에 항상. 그러니까 티에다 올려놨는데도 공을 치고 이 앞에 가서 divot이 확 나가는데 어니 엘스는 2번 아이언 티샷 할 때마다 보면 다 공만 들어 올려서 맞지 divot이 전혀 안 생겨요. 그러니까 다운 블로우로 맞느냐 어퍼 블로우에 맞는 거에 따라 백스핀의 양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는 제가 아까 그랬죠. 어니 엘스가 더 멀리 가. 같은 2번 아이언인데. 그러면 헤드 스피드는 누가 더 빠른 거예요? 어니 엘스가 더 빨랐는데도 그 맞는 방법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스핀의 양이 많이 차이 나더라 이거죠. 그래서 어니 엘스가 타이거 우즈를 전혀 잡을 수가 없는, 거리로 뭐 문제가 되는 거나 이런 거가 전혀 아니고, 물론 정신력도 타이거 우즈가 월등하기는 하지만 기술적인 면에서도 한 수 위라는 거를 제가 알았는데, 일단 여러분들 이따가도 뭐 나중에 얘기를 할지 모르지만 공을 다운 블로우로 공을 칠 줄 아는 거를 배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금년도 5월 달에 있었던 매경 오픈 대회 레이크사이드에서 한 거 보신 분 있어요? 매경 오픈 국내 거. 제이비 홈스라는 선수가 한국에 왔던 거 아시는 분? 제이비 홈스가 누군지 아는 분 있어요? 여기? 네. 잔소리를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 골프를 잘 하려면 아까 제가 후배나 누구의 얘기도 경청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골프를 배우려면 어디서 배울 수 있어요? 많이. 네, TV에서 많이 배울 수 있잖아요. TV 중계방송이라든가 TV에 요즘 뭐 골프가 강지만 선수가 마이크 캠벨, 최경주를 누르고 우승할 수 있었던 거는 뭐예요? 이 TV의 중계의 덕이야. 강지만 선수의 스윙이 그런 세계적인 선수들하고 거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스윙이 그게 TV를 많이 보고 배웠기 때문에 요즘 좋은 스윙을 할 수 있었지.
98년도 박세리 선수 한국에서 우승, US 오픈 우승하기 전에는 한국에 중계방송이 별로 없었어요. 프로들이 보고 배울 데가 없었어요, 별로. 근데 지금은 TV에 매일 24시간 틀면 세계적인 선수들 타이거 우즈 스윙이 매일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금방 제가 설명한 그런 선수들의 몸 동작이나 이거를 다 보고 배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배워야 되느냐? 매일 TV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골프를 아까 말씀드렸죠. 78년도에 미국에 가서 그때가 제가 27살이었나요? 79년도에 저는 골프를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아주 늦은 나이에 골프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요즘 와서 여러분들 앞에 제가 강의를 할 수 있는 거는 왜 그러겠어요? 저도 아까 부치 할머니나 마찬가지로 물론 미국의 PGA 프로그램 하면서 뭐 공부를 하고 배운 게 있겠지만 평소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매일 TV, 잡지 이거를 매일 보고 책을 많이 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조금 색다른 그런 것들을 강의를 해드릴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 와서 일주일 그냥 교육받고 가서 나 몰라라 그러고 뭐 TV니 잡지니 하나도 안 보면 전혀 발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시간이 나면 중계방송을 자꾸 봐야 그래 그 선수들의 동작이라든지 퍼팅을 하면서 누가 손목을 쓰고 누가 스탠스를 어떻게 하고 뭐 그런 것들을 눈여겨봐야 스트로크는 누가 백스윙 얼마나 크고 앞스윙이 얼마나 큰가 뭐 이런 것들을 눈여겨 자꾸 봐야 그런 게 발전이 있지. 그렇지 않으면 그래서 중계방송을 하여튼 열심히들 봐야 돼요. 우리 프로들도 안 봐요. 막 드라마 무슨 TV 보면 뭐 드라마 이런 거 아니면 연예인들 나와서 그 게임하는 거 경기하는 거 뭐 이거 보고 깔깔 그렇게 좋다고 그러지. 중계방송 보면 5분만 보면 잠이 온대요. 그게 직업인데도. 여러분들도 그렇습니까? 네, 골프 중계방송 보면서 잠이 올 정도면 이건 그러면 골프에 관심이 별로 없는 거죠. 골프를 알고 싶은 그런 의욕도 별로 없고. 아무튼 중계방송이나 이 TV를 열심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는데 5월 달에 제이비 홈스라는 선수가 왔었는데 제이비 홈스가 누군가 하면 미국 PGA 역사상 데뷔를 해서 4게임 만에, 4경기 만에 우승을 한 선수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빨리 우승을 한 선수가 없어요. 그리고 장타 부분에 지금까지도 미국에서 PGA에서 두 번째로 멀리 쳐요. 그러니까 평균 드라이브가 312야드인가 지금 치고 있어요. 부바 왓슨이라는 친구가 320야드쯤 치고. 그런데 그 친구가 왔을 때도 제가 프로암 대회 때 같이 쳤어요. 그 친구하고 우연히. 세상에서 나 볼을 그렇게 잘 치는 사람은 처음 본 것 같아요. 그 레이크사이드라는데 그 남코스가 긴데 거기 마지막 홀은 410야드예요. 그게 약간 내리막이긴 하지만 드라이브 치니까 그린 앞에 벙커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400야드 정도. 파5가 595야드짜리가 있는데 드라이브 치고 가니까 180야드가 남아요. 그럼 얼마 나왔어요? 415야드가 나왔죠. 그럼 180 남은 거 8번 아이언으로 치니까 가서 2m에 붙여서 이글을 해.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보다도 훨씬 더 잘 치고, 거기 235야드 파3 홀이 있는데 그것도 내리막이에요, 물론. 일반 선수들은 한 3번 아이언이나 뭐 2번 아이언 치는 데인데 5번 아이언 치니까 그린을 훌렁 넘어가. 그래서 다시 한번 쳐봐라. 6번을 치니까 그린 뒤에 떨어져요. 7번을 쳐봐라. 7번을 치니까 중앙에가 떨어져. 근데 그 세 개가 다 한 라인으로 똑바로 간다는 게, 예? 이게 5번 아이언은 오른쪽으로 가고 뭐 7번은 왼쪽 가고 이게 아니라 한 라인으로 다 똑같이 티를 보고 거리만 차이가 나지. 아무튼 235야드를 7번 아이언으로 올리는 괴물을, 예, 보고 제가 야, 정말 볼을 잘 친다. 그런데 그 친구도 어떻게 잘 치느냐. 전부 다 이게 다운 블로우로 공을 4번 아이언으로 230야드 되는 파5에서 4번 아이언을 치는데도 보니까 공을 전부 다 왼발 앞에다 놔요. 샌드웨지도 다 왼발 앞에다 놓고 쳐. 그런데 디봇이 이만한 게 4번 아이언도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을 치고 밑에서부터 이만하게 그냥 파요. 샌드웨지는 60도짜리 갖고 다녀요. 60도짜리를 110야드까지 친대요. 그런데 60도짜리도 공을 왼발 앞에다 놓고 치는데 그게 110야드를 그냥 뜨지도 않고 가요. 그거 왜 안 뜨겠어요? 60도짜리가. 60도짜리가 우리 피칭 웨지 치는 것만큼밖에 안 떠. 왜? 이게 다운 블로우 이렇게 눌러서 치니까 뜨질 않아, 공이. 근데 가서 그린에 탁 떨어지면 한 2m씩 백스핀을 그냥 쫙쫙 끌려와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골프는 디봇을 만들 줄 아는 스윙을 해야 골프를 잘 친다. 디봇을 만드는, 아이언을 칠 때는 꼭 디봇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다운 블로우로 공을 칠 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와, 제가 다른 강의하기 전에 잊어버리기 전에 중요한 것들이라 말씀을 드려요. 어떻게 하면 디봇을 만들 수 있을까? 7번 아이언으로 150야드, 160야드 티에 올려놓고 파3에서 공을 치면서 디봇이 잘려나가게 공을 칠 줄 알아야, 그래야 공을 잘 쳐요. 다운 블로우와 어퍼 블로우는 많은 차이가 있어요. 여기 훅이 나서 고생하는 사람 있어요? 네. 머리가 좀 허해지면 훅이 많이 나죠. 한 분밖에 없어요? 그러면 슬라이스로 고생하는 분은? 두 사람. 나머지는 다 똑바로 가네.
나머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훅도 났다, 슬라이스도 났다.
나머지는 양쪽을 다 좋아.
그거 왜 그러죠? 훅도 났다, 슬라이스도 났다 하는 사람은 왜 그런 거예요?
원이 안 되죠.
스윙 궤도가 어떻게 돼서 그래요? 아웃에서 in이 되면서 클럽이 닫히면 뭐가 돼? 훅 나고 열리면.
좋아져요.
그 사람은 뭘 고쳐야 돼?
딴짓이.
스윙 궤도를 고쳐야 돼. 스윙 궤도만 in에서 아웃으로 하면 그건 그냥 바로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다 쉬워요, 골프는. 그리고 골프는 다 과학이야. 그냥 이렇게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생각하는 것 같이 홍수로 뭐가 되는가 아니면 뭐 이렇게 그게 아니라 답이 다 있어요. 뭐 어떻게 해서 왼쪽으로 그냥 낮게 훅이 났다. 높이 떴는데 훅이 났다. 뭐 다 오른쪽으로 생크가 났다. 왜 났는지 공하고 이 클럽은 거짓말을 전혀 안 해. 여기서 어떻게 해준 거에 따라서 그대로예요. 또 어떻게 한 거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못 고치는 거예요.